안녕하세요. 빼쌤의 오 분 천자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역사와 한자, 인문학 학습을 책임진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오늘 배울 천자문의 한자는 거하적력 원망추조로 연꽃의 군자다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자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 한자풀이 시간입니다. 개천거, 뜻을 의미하는 물수와 음을 나타내는 곱자 구가 함께 합쳐진 글자이고요. 연꽃하는 풀초와 어찌하가 결합된 한자라고 합니다. 관역적, 흰 백과 국이 작이 합쳐진 글자로 세상을 밝게 비추는 역할을 뜻하는 한자로서 분명하다, 선명하다, 관역, 목표의 뜻을 지녔고요. 진할력, 기슭, 엄과 나무목, 벼화가 결합된 한자로 지나다, 겪다, 세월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동산원, 마음의 여유를 찾기 위해 휴식을 취하는 장소, 즉 동산, 뜰을 뜻하는 글자이고요. 풀망, 뜻을 의미하는 풀초와 음을 나타내는 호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뽑을 추, 뜻을 의미하는 손수와 음을 나타내는 말미암을 유가 합쳐진 한자이고요. 가지조, 나무목과 바유가 결합된 것으로 나무의 재질로 만든 회초리로 사람을 때리는 모습을 본뜬 글자라고 해요. 그래서 이 한자는 나뭇가지, 항목, 조항이라는 뜻을 가졌다고 합니다. 거하적력 원망추조, 개천거, 연꽃하, 관역적, 진할력, 동산원, 풀망, 뽑을추, 가지조. 거하정력하고 원망추조라. 도랑의 연꽃은 빛이 또렷하고 동산의 잡초는 쭉쭉 뻗어 우거졌다라는 뜻입니다. 천자문 속 인문학 이야기입니다. 연꽃과 잡초는 더러운 물, 척박한 토양에서 자라는 식물이에요. 자신을 알아주지 않아도 스스로 만족하는 삶을 살았던, 사는 사람, 즉 군자의 모습을 지닌 식물이 바로 연꽃이라고 하는데요. 천해야 세상을 볼 수 있고 귀해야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말을 보면 천한 삶을 살아야 세상의 구석구석을 알 수 있고 사람과 세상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천하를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연꽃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사군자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즉 군자의 삶과 군자의 실천을 하는 것이라고 한, 하는데요.
이것을 통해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은 비록 천하고 보잘것없는 상황 속에서 군자다움을 찾는 눈과 마음을 지녀야 함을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거하적력 원망추조, 개천거 연꽃하 관역적 진할력 동산원 풀망 뽑을추 가지조. 거하정력하고 원망추조라. 도랑의 연꽃은 빛이 또렷하고 동산의 잡초는 쭉쭉 뻗어 우거졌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으로 빼쌤의 오 분 천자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